한 번씩 도전을 해보셔서 좀 그 성취감으로 육십 대를 좀 아름답게 장식을 했으면 어떨까. 오십 대 때는 제가 육십이 안 올 줄 알았어요. <laughs> 아, 나에게도 육십 대라는 나이가 올까라는 생각을 갖고 하루하루 살아기도 했었는데 육십이 딱 되고 육십이 넘어가면서부터 아, 이게 실감이 되기 시작하는 게 일단은 잠이, 잠을 자는 시간이 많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노인분들이 막 새벽에 일어나시잖아요. 그게 왜 그럴까 어렸을 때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 잠을 한 시간 덜 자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한 시간을 더 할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저는 요즘도 잠을 거의 다섯 시간 이상 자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어, 그래서 그 일단은 잠자는 시간이 많이 아깝고 시간을 아껴 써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갖게 됐고, 또 못 해본 것들, 안 해본 것들, 또 내가, 어, 못 먹어본 것들, 안 가본 것들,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보면서 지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갖게 됐습니다. 오십 대에 제가 육십이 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던 것처럼 지금 육십 대에 있으면서 제가 칠십이 될 거라고는 <laughs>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건강인 것 같아요. 예, 건강을 준비하는 게 가장 그 본인도 행복하고 또 가족도 행복하고 자녀들도 걱정을 덜어드릴 수 있는 거라, 어, 건강을 준비하는 게 가장 지혜로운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흔히 사십 대는 사십 킬로그램, 오십 대는 오십 킬로그램, 육십 대는 육십 킬로그램로 간다 그러잖아요. 조금만 있으면 저도 노령연금을 탈 나이가 돼요. <laughs> 그런데, 어, 오십 대 때는 그냥 가장 내가, 어, 내 삶의 중간에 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살았고, 그래서 열심히 이제 손자를 키우고 가정생활을 하고 그러고 지냈지만 육십이 되니까 조금 조급해지는 마음이 세-, 생기는 것 같아요. 어, 내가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적어지는 타임이다라고 생각이 들어, 들다 보니까, 어, 조금, 아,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더 많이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한 번은 제가 버킷리스트라는 걸 한번 써봤었어요. 음, 더 내가 하고 싶었던 걸 못했던 게 무엇이 있을까라고 쭉 써봤는데, 어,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가야금을 참 배우고 싶었었어요. 근데 엄마는 피아노를 배우라고 그러고, 저는 이제 피아노를 싫고 가야금을 가르쳐 주세요 막 이랬었는데, 그게, 그거를 못 이뤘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을 키우면서도, 어, 취미교실이나 이런 데 가서 조금 조금씩 배우다가, 어, 또 자꾸 좌절이 되고 막 이랬었는데, 그래서 아, 그럼 가야금을 배우자. 그래서 이제 창고 안에 있던 가야금을 꺼내서 다시 줄을 맞추고, 어, 이제 배우기를 시작했어요. 참 그거 배우는 동안에는 굉장히 기쁘더라고요. 뭐 내가 잘하고 못하고 어디 가서 제가 연주를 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내가 하고 싶었던 거를 내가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았고, 방 한쪽에 가야금을 세워놓고 시간 날 때마다 그냥 뭐 해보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저를 만족하게 했고 했는데, 음, 한번 여러분들도 이런 버킷리스트를 한 번씩 작성을 해보시고, 뭐 시간이나 뭐 돈이나 이런 게 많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면 한 번씩 도전을 해보셔서 좀 그 성취감으로 육십 대를 좀 아름답게 장식을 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내 마음속에서 내 나이를 지워야 될 것 같아요. 제 주민등록증 가끔 안 봐요. <laughs> 어쩔 때는 아, 내가 몇 살이지? 이렇게 잊어먹을 정도로 그 내 나이를 세지 말자. 어, 내가 올해 몇 살이다. 이걸 잊어먹고 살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뭐 세월이 감에 따라 생기는 주름살 뭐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잖아요. 근데 그게 아름다운 주름이 있고 또 미운 주름이 있잖아요. 우리가 아름다운 주름을 갖기 위해서는 늘 밝게 또 긍정적으로 웃으면, 웃으면 여기 눈꼬리 주름이 굉장히 예뻐요. 근데 인상 쓰면 여기 내천자 주름이 엄청 밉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아름다운 주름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그리고 나이를 의식하지 말고, 어, 뭐 우리가 정말 나이 때문에 못할 건 없다라는 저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어, 우리 자녀분들이 많이 좀 노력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남편이 회사 다닐 때는 이 청바지 입는 거를 굉장히 싫어했어요. 아, 뭐 이 나이에 무슨 청바지를 입냐고 막 싫어하고 그랬는데, 이제 은퇴를 하고 집에 있으면서 제가 이제 청바지를 입히기 시작했더니 아, 생각보다 마음에 든대요. 요즘은 또 청바지 아니면 안 입어요. 그래서 아내분들이나 남편분들이나 가족분들이 좀 이렇게 그런 걸 많이 권하고, 엄마한테, 딸들은 엄마한테 예, 얘기하기 좋잖아요. 엄마들도 이렇게 뭐 찢어진 청바지도 입을 수 있고 뭐, 뭐 배낭 같은 것도 메고 멋, 멋을 부릴 수 있는데, 빨간 티셔츠 살 때 내 것만 사지 말고 엄마 것도 하나 사서 엄마 우리 같이 커플티 입어요. 이렇게 좀 해보고, 어, 옆, 옆에서 많이 노력을 해준다면 나이 때문에 내가 움츠러들고 하는 거에서 많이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가장 중요한 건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뭔가 좀 새로운 거를 찾고 도전하고 한번 시도해 본다면 보람 있는 삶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